지난 여름 제임스는 친구들과 함께 신비한 숲으로 캠핑을 가기로 했습니다. 그들은 그곳이 오래된 도시의 유적이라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 숲에 들어가면 시간이 멈추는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다고 했죠. 그들은 그것이 그저 소문일 뿐이라고 생각하고 무시했습니다. 첫날 밤 그들은 모닥불을 피워 노래를 부르며 즐겁게 보냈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날 아침 그들이 잠에서 깨어나 보니 모든 시계가 멈추어 있었습니다. 휴대폰, 시계, 심지어는 그들의 시계를 가진 친구의 손목시계까지 모두 같은 시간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놀람과 혼란에 휩싸였습니다. 그들은 숲을 빠져나가려고 했지만 어떤 방향으로 가도 계속해서 같은 장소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걸어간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지, 심지어는 몇 시간인지조차 알 수 없었습니다. 모든 시간이 멈춰버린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들은 점점 두려움에 휩싸이게 되었고 끝내는 수상한 소리와 그림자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그것이 그저 자신들의 상상일 뿐이라고 생각하려 했지만 그것은 점점 더 분명하고 빈번해졌습니다. 마침내 그들은 그곳에서 빠져나가기 위해 도움을 청하려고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어떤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완전히 고립되어 있었습니다. 결국 그들은 피곤과 공포로 인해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리고 그 숲에서 다시는 나오지 못했습니다. 그 이후로 그 숲에 대한 소문은 점점 더 많이 퍼졌습니다. 사람들은 그곳을 시간이 멈춘 숲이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을 방문하는 사람은 더 이상 없었습니다.